네, 오늘은 에스겔 23장 말씀, 음행이라는 노골적인 표현을 써서 이스라엘의 어떤 불충, 불성실함을 낱낱이 고발하고 있는 바입니다. 성경이 이런 면에 있어서는 굉장히 노골적인 표현을 쓰고 있기 때문에 좀 민망하긴 하지만 이 음행이라는 것을 비유로 항상 하나님과의 관계를 묘사하는데 씁니다. 그것은 음행이라는 것은 인간이 가지고 있는 가장 그 본능 중에서 욕망을 대표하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도 이렇게 음행에 빠졌다라는 것은 욕망에 지배됐다, 이런 상징적인 의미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그 자신의 욕망, 막 뭔가 하고 싶은 욕심, 또 막 그런 어떤 욕구 이런 것들에 사로잡혀서 하나님도 안 보이고 뭐 아무것도 안 보이는 거죠. 그것에 의해서 지배당하고 있다, 이런 의미로서 음행이라는 은유를 써서 우리들의 불성실한 태도, 불성실한 삶을 지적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은유적인 표현으로 두 딸, 상징적으로 오홀라와 오홀리바. 오홀, 오홀라, 오홀리, 이것은 원래 장막, 그러니까 성막 말할 때 우리가 치는 장막, 그 장막을 말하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거기에 이제 라가 붙고 리바가 붙음으로 인해서 오홀라는 그 여인, 그러니까 그 여인과 장막, 여인의 장막이란 뜻이고, 오홀리바는 그 여인 안에 있는 장막. 그러니까 약간의 변형을 둬서 북왕국 이스라엘을 상징하고 남왕국 유다를 상징하는 겁니다. 북왕국 유다는 성이 수도로 나중에 삼았던, 오므리 왕조가 수도로 삼았던 곳이 사마리아니까 사마리아. 그리고 남왕국의 수도는 예루살렘이니까 예루살렘. 근데 예루살렘은 거기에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 그러니까 뭐 거룩한 장막이 있다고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 여인 안에 있는 장막이라고 표현을 했고, 또 그 북왕국은 그게 아닌 이제 스스로 만든 장막이기 때문에 그냥 그 여인의 장막이라고 말하면서 이 두 여인을 부정한 여인, 음행하는 여인, 부정한 여인으로 묘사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장막이 그 부정한 일을 행하는 어떤 처소 같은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인의 장막, 꼭 느낌이 여인숙, 부정한 일을 행하는 어떤 장소 같은 그런 느낌. 그리고 그 여인 안에 있는 장막 오홀리바는 그 여인의 그것도 그런 부정한 어떤 것들을 상징하는 그런 의미로 불림으로써 사실 이 이름 자체부터가 벌써 조롱 섞인, 비난 섞인 수치스러운 이름이라는 걸 금방 알 수가 있습니다. 오홀라, 원래 내게 속했었다. 그러니까 북왕국이나 뭐 남왕국이나 다 하나님 백성이었으니까. 그런데 결국은 그가 앗수르를 사모하고 연애하더니만 연애하게 되었다. 그래서 이제 음행을 저지르게 되었다. 그리고 또 젊었을 때는 애굽 사람과도 동침하고 다녔었다. 그러니까 부정한, 불성실한 그런 태도입니다. 욕망대로, 자기 욕망대로 행동했다. 이런 의미를 갖습니다. 우리 보통 이제 서양 문화 하면은 이렇게 자유연애 이런 비슷한 어떤 이미지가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슬람이라든지 저 아주 보수적인 러시아나 이런 데서도 서양 문화에 대한 반감을 굉장히 많이 갖고 있고, 그래서 싸우려고 하고 그런 어떤 폭력적인 행동들을 하는 경향도 있습니다. 다 맞는 건 아니지만 그런 점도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나라도 전통적인 우리 문화 어떤 사고방식 속에 있다가 서양 문화가 이렇게 들어오니까 처음에는 많이 거부했죠. 머리를 자르는 것도 그렇고 또 여인들이 자유연애 뭐 이런 것들을 행하는 것들에 대해서도 많이 거부감이 있었죠. 그런데 꼭 그런 나쁜 것만 서양 문화에 다 있는 건 아니고 긍정적인 면이 더 많이 있기 때문에 아마 그런 것들이 자연스럽게, 왜냐하면 사람들은 더 편리하고 더 좋은 쪽으로 그냥 흘러가게 돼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런 문화가 이렇게 받아들여지게 됐는데 좀 약간 걸를 필요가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거르지 못한, 부정적인 것들은 좀 걸르면서 이렇게 받아들여야 되는데 그러지 못함으로 인해서 너무 이렇게 불성실한 그런 삶을 사는, 제멋대로 그냥 자기 욕망대로 사는 것이 마치 자유인 양 자유를 방종하게 되는 그런 잘못들을 범하게 된 겁니다. 지금 이 두 여인, 북왕국과 남왕국, 하나님 백성들인데 부정한 여인으로 묘사하면서 그들이 자신의 욕망을 따라 아무하고나 이렇게 관계를 가졌다라는 그런 불성실한 아주 그런 여인으로, 부정한 여인으로 묘사를 하고 있다라는 점에 우리가 깊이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한 국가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국가도 주변 국가들과 함께 그 자신의 욕망을 쫓아서 수교를 하고 또 어떤 정략적인 어떤 일들을 해나가는 것들을 마치 이렇게 음행하는 것처럼 그런 상징적으로 묘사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아니 욕망을 따라 하지 않으면 뭘 따라 해야 되느냐? 성경의 가르침은 욕망을 따라가는 것은 육신적이고 결국은 부정한 것이고 망하는 것이지만 우리가 따라야 할 것은 거룩한 하나님을 따라야 됩니다. 여기서 심판이라고 말하는 단어는 통치나 다스림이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통치 행위 자체가 심판하는 거니까 죄를 벌하고 또 잘하는 것을 상주고, 이게 지도력인 거예요. 통치 행위인 거죠. 그건 정당하게 쓰면 아주 유익한 것이고 굉장히 좋은 것이지만 정말 자신의 욕망을 따라 잘못 쓰게 되면 아주 고통스러움을 줄 수 있는 그야말로 극악무도한 통치가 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지배 아래, 하나님의 통치 아래 우리가 발휘가 하게 되는 것이 가장 건전한 것이고 바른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은 마치 연인 관계처럼 혹은 결혼한 부부 관계처럼 묘사를 함으로써 정말 오직 하나님만 알고 하나님의 지배 아래 하나님과 협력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 그들의 본분이고 역할인데, 하나님께 만족하지 못하고 하나님 안에서 기쁨을 찾지 못하고 하나님 안에서 사는 삶의 충실함을 버리고 오히려 자꾸만 곁눈질을 하면서 자신의 욕망을 따라 여러 사람을 만나고 쫓아다녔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불성실함을 고발하고 있는 것이고, 그런 불성실한 부정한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는 또다시 회개시키고 다시 품어주고 회개시키고 다시 품어주고 수차례 반복을 했다. 호세아 선지자도 바로 그와 같은 은유적인 예언을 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적으로 반복적인 죄를 행하고 있는 모습. 우리 인간들이 많이 연약합니다. 그래서 자만할 수가 없습니다. 교만할 수도 없죠. 자기를 알고 인간을 알면 교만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 앞에. 물론 여러분들이 세상 앞에 당당하게 사십시오. 자신만만하게 당당하게 자신답게 사십시오. 그게 하나님 기뻐하시는 바죠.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는 절대 우리가 자만해서는 안 됩니다. 연약하고 부족하고 늘 온전치 못하고 흔들리고 이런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서는 온전할 수가 없다라는 거, 이거 하나만 분명히 깨달으면 됩니다.
아침부터 저녁까지 하나님을 늘 찾고 의지하면서 나를 다스리는 거예요. 그래서 나를 바로잡고 내 감정을 바로잡고 내 의지를 바로잡고 내 삶의 말을 바로잡고 내 행동을 바로잡고 늘 주님을 의지해서 그렇게 해야만 우리가 그나마 성실하고 그나마 건강하고 충실한 그런 삶을 살아낼 수 있는 존재예요. 그런데 그게 내가 잘해서 내가 능력이 있어서 그렇게 하는 줄로 알면 하나님을 이렇게 놔버리게 됩니다. 놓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여지 없습니다. 우리는 욕망을 쫓아가게 되고 하나님 아닌 다른 것이 우리를 끌고 다니고 하나님 아닌 다른 것이 우리를 지배해버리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자리에 다른 것이 들어와 버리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인간의 병고고 인간의 병폐인 거예요. 이스라엘의 모습은 우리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우리 안에도 늘 뭔가 하나님을 섬기면서 하나님의 눈을 맞추면서 하나님의 지배 아래 하나님의 다스림 속에 그분의 인도하심 속에 늘 나를 맞추려고 이렇게 살아가다가도 어느 순간 뭐가 내 눈에 확 들어오면 어린아이가 그냥 어떤 것에 눈이 팔리듯 마음을 빼앗기듯 우리 마음을 빼앗기고 눈이 팔려서 나도 모르게 그런 것에 휩쓸리고 나가고 있는 모습을 순간 자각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자각할 수 있는 사람들은 그나마도 거룩한 사람들입니다. 그런지도 모르고 그냥 자기 욕망이 정의인 양, 자기 욕망이 그것이 진리인 양 막 휘젓고 쫓아다니다가 그렇게 인생을 허비하는 사람들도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조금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 이건 아닌데? 라고 얼른 돌아서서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고 제자리로 돌아오고 하는 것이 의인의 삶입니다. 신실한 의인의 삶. 그렇기 때문에 우리 스스로가 때로 나도 모르는 사이에 그렇게 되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항상 나를 바로잡아 줄 수 있는 장치가 필요해요. 그런 주변의 장치들을 잘 이용하지 않으면 우리가 바로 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성전에서 예배를 통해서, 주기적인 예배를 통해서 늘 자신을 돌아보게 하고 자기를 가다듬고 바로잡을 수 있게 만들었고, 오늘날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기도를 통해서, 예배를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또 성도들과의 교제를 통해서 늘 우리들을 돌아보고 점검하고 바로잡을 수 있는 장치를 둬야 되는 겁니다. 그런 장치를 두면 도움이 되는 게 나도 모르게 그렇게 할 때에 탁탁 부딪히는 게 나타난다니까요. 그럴 때마다 자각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교회 생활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그런 장치들을 소홀히 하게 되면 마치 나를 잡아줄 수 있는 끈이 없는 것과 같습니다.
이게 없으면 이거 무방비가 돼가지고 사탄에게 노출될 수 있고 또 굉장히 어떤 방종할 수 있는, 방만하게 자기 욕망에 따라서 그냥 아무렇게나 살 수 있는, 무질서하게 너무나 자유롭게 살 수 있는 그런 상황에 놓여져 있기 때문에 더 취약한 상태가 되게 되는 겁니다. 늘 하나님을 여러분의 정말 통치자로 마음의 중심에 삼고 충실하게 살아도 주를 위하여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겠다. 사나 죽으나 난 주님의 것이다. 하나님만을 섬긴다. 항상 여러분들의 말과 행동에 그 진리를 옷 입으십시오. 옷 입으시는 거예요. 내가 한 것 같은데 내가 한다는 생각이 들 때, 아, 주님이 내 안에 사신다 라고 얼른 옷을 입히면 순간 거룩해지고 신성해지는 겁니다. 그런데 이게 걷어지면 내가 드러나는 거예요. 성경에 늘 영적인 삶을 강조하는 바울이 교회들마다 강조하는 것은 우리는 감춰져야 되고 하나님은 드러나야 된다. 제발 우리를 나타내지 말고 감춰지게 하고 하나님이 드러나. 근데 어떻게 내가 감춰지고 하나님이 드러나게 되느냐? 하나님으로 옷 입는 것, 그리스도로 옷 입는 것. 그리스도로 나를 이렇게 덮으면 내 모습이지만 나보다도 그리스도가 더 느껴지는 그런 모습이 되는 거죠. 그렇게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말하지만 내 안에 하나님이 말씀을 주셔서 하는 것처럼 내가 봉사하고 헌신하고 섬기는 것이지만 하나님께서 내게 은혜를 주셔서 나를 통해서 나를 사용하고 계시는 걸로 자꾸만 포장을 하고 내 생각을 그렇게 덮고 생각을 덮고 나가면 교만하지도 않고 자만하지도 않고 치우치지도 않고 온전한 모습으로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늘 신앙은 점검과 관리가 필요합니다. 왜? 살아있는 생물이기 때문에. 이 생물은 늘 그냥 기계적으로 딱 못 박아놓은 대로 그대로 있는 게 아니에요. 늘 환경에 따라 변화무쌍하거든요. 변화무쌍하게 흔들리고 늘 어떤 현실에 따라서 막 움직이게 돼 있다고요. 그러기 때문에 기준을 잡고 하나님께 기준을 두고 하나님을 통해서 내 거룩함을, 신성함을 유지해 나가는 그런 수련이 필요한 겁니다. 기도하라고 말하는 이유가 거기에 있고 늘 말씀을 가까이 하고 묵상하라는 이유가 거기에 있는 겁니다. 그런 장치들이 없다면 무방비 상태인 거예요. 그냥 노출돼서 내가 잘못됐는지도 모를 지경까지 처해버릴 수 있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교회에 소속돼서 성도들과 교제를 나누고 또 말씀을 듣고 또 자신을 돌아보고 점검하고 이렇게 다듬어 가게 된다면 우리가 이렇게 부정한 불성실한 삶에 처하지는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부정한 두 여인에 대해서 성토하고 그들이 이웃 나라들 애굽하고도 결국은 부정한 짓을 저지르더니만 또 앗수르, 또 더 나아가서는 이제 잘생긴 바벨론과 또 행음을 하고 이렇게 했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국가도 잘 생각을 해야 됩니다. 항상 중심을 잡고 성실하게 다른 나라와 수교를 하면서 건강하게 자신답게 국가가 성장을 해야 되지, 욕망 따라간다고 함부로 그런 수교를 맺거나 너무 욕망을 따라서 어떤 치우친 수교를 하거나 이렇게 되게 된다면 이 말 그대로 이렇게 유린당하게 만듭니다. 유린당하게 돼요. 처처히 유린을 당하게 되는 것이죠. 일제시대라는 것은 우리가 일본에게 그 유린당하는 겁니다. 세계 열강들에게 이 나라가 힘이 없고 스스로가 성실하게 강하게 힘있게 어떤 중심을 잡고 바로 서지 못하니까 그냥 주변 여러 나라들에게 유린을 당하는 거예요. 비참한 거죠. 비참한 거예요. 그러지 않도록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사람한테 저 사람한테 휘둘리고 이 사람 눈치 보고 또 저 사람 눈치 보고 그런 것들이 다 그런 사람들한테 내가 지배당하는 거예요. 어떤 의미에서는 똑같이 이 사람이 어떤 걸 요구했을 때도 내가 그 사람한테 끌려서 뭐 어떤 내 어떤 욕망이나 내 어떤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막 비굴하게 굴 일이 아니라 그 사람이 요구를 해도 내가 선택을 해서 내가 하는 것이 돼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 비굴하지 않는 것이죠. 당당한 거죠. 내가 선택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이 내게 영향은 줄 수 있고 다른 사람이 내게 어떤 요구는 할 수 있지만 그것에 대해서 받아들이고 안 받아들이고는 나의 의지예요. 그래서 내 것이 돼야 됩니다. 이게 주도적인 삶인 것이죠. 하나님을 믿는 신앙을 가진 사람들은 하나님을 통해서 바로 서서 주도적이어야 됩니다. 누가 하자고 해서 다 하지 않습니다. 아, 그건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일이기 때문에 나는 안 할 수 있어야 됩니다. 모든 사람들이 다 많은 말을 하지만 다 그 속에 하나님의 뜻은 들어있지 않다고 보기 때문에 하나님 뜻만 받아들이고 취사 선택하고 버릴 건 버리고 취할 건 취하면서 서로 관계를 유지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근데 그런 분별력이 없이 그냥 덮어놓고 거기에 끌려서 마치 유린당하듯이 그냥 휩쓸려버리고 휩쓸려버리게 된다면 우리도 불성실하게 살아가는 것이 돼버리고 마는 거예요. 나중에는 그 유린당함으로 인해서 내가 도대체 누구냐 이거 혼란을 겪게 되고 이렇게 자유롭게 사는 사람들의 말로를 보면은 항상 허무 속에 끝이 나고 맙니다. 그렇습니다. 진실하게 살아내지 못했기 때문에 인생이 남는 게 없어요. 결국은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중심을 잡고 주도적으로 자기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 자기 삶이라는 건 나만이 아니에요. 지금 우리는 다 거듭났기 때문에. 하나님을 모신 나, 하나님과 하나가 된 나로서 하나님의 뜻에 부합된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나로서의 삶을 살아가되 많은 사람들과 환경을 주셨는데 그 모든 환경에 휩쓸리거나 사람들에게 휩쓸리는 것이 아니라 나를 중심으로 해서 그 사람들과의 협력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일하시고자 하시는 일을 이루어나가는 것, 그게 성실하고 건강한 하나님의 백성의 삶, 하나님의 자녀의 삶이라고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들 안에 혹시라도 내가 너무 분별력 없이 어떤 것에 휩쓸리고 있다면, 아, 하나님께서 이것을 좋아하시지 않는구나 라는 걸 깨달아야 되겠고, 하나님은 그것들을 끊어내려고 여러 가지 나에게 통치를 나타내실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내 안에서 지금 일하고 계신다면 하나님 나라가 내게 임한 거예요. 아, 하나님께서 나를 지금 통치하고 계시는구나. 잘못된 것들을 못하게 막고 계시고 또 좋은 것들을 일으켜 세워서 하게끔 하시려고 하시는 통치가 내 안에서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내 안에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진 거죠. 그렇게 살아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너를 질투한다. 왜 나만 섬기겠다고, 내 말만 듣겠다라고 해놓고 지금 너 뭐에 지금 휩쓸리고 있느냐? 뭐에 눈이 팔려 있느냐? 뭐에 마음이 지금 네가 완전히 지배당하고 있느냐? 하나님 질투하시는 거라고 말합니다. 내가 분내어서 네가 그렇게 하고 있는 것을 내가 다 뺏어버리겠다. 그래서 이 말씀들의 그 심판에 대한 얘기, 빼앗고 불사르고 뭐 이렇게 하겠다라는 표현들이 많이 나타나 있습니다. 그것들을 의지하지 말라. 그것들에 지배당하지 마라. 그것들에 휩쓸리지 말라 하는 그런 가르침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30절에도 네가 음란하게 이방을 따르고 우상으로 더럽혔기 때문에 내가 이 모든 것들을 다 빼앗고 불사르고 파괴하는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북왕국이 잘못된 길로 가는 걸 봤으면서도 그 동생 같은 너 오홀리바 남왕국 너도 어쩌면 그걸 보면은 하지 말아야겠다는 생각을 해야 되는데 오히려 그보다 더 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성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북왕국이 그 잔을, 그 욕망의 잔을, 그 죄악의 잔을 마신 것을 보면서 너희들도 오히려 그보다 더 많이 마시고 취해가지고 비틀거리고 온갖 부정하고 불성실한 일들을 하고 있다 라고 말합니다. 선지자 에스겔에게도 네가 그들을 심판하겠느냐, 그들을 바로잡으려고 하겠느냐. 심판은 통치나 다스림의 의미가 있기 때문에 주의 종들은 늘 성도들을 바로잡고 싶어 합니다. 왜냐하면 그게 역할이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지도자들은 늘 회중들을, 공동체를 바르게 잡아서 이끌기를 원해요. 뭐든지 자기 손에 쥐어지지 않으면, 꽉 잡히지 않으면 힘을 쓸 수가 없기 때문에 모든 지도자들은 일단은 꽉 쥐어잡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뭔가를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게 통치고 행위인 거죠. 그러면은 일단 바로잡기를 네가 원한다면 가증한 것부터 깨우쳐라. 이렇게 가르치는 거예요. 36절에 가증한 일들을 그들에게 말해줘라. 잘못된 것들부터 깨우친 다음에, 그리고 난 다음에 그들을 바른 길로 이끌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이 지도자의 위치에 있다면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지도자는 그러라고 세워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도자는 때로 비난도 듣고 욕도 먹기에 마련입니다. 근데 그걸 견뎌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지도자로서 역할을 하기가 어려워요. 정말 욕 안 먹으려고 하고 비난 안 들으려고 하면요, 지도자로서는 일을 못합니다. 그런 줄 알아야 됩니다. 일단은 그걸 바로잡기 위해서는 좀 그런 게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강한 마음을 먹고, 이건 내가 나빠서도 내가 좋아서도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게 맡겨주신 일이기 때문에 나는 한다. 이런 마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모든 것들을 하게 된다면 그건 선한 것이 되는 겁니다. 설령 사람들이 싫어하고 욕을 한다 할지라도 내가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일을 하는 것이다 라고 한다는 그런 마음으로 마음을 다잡고 흔들리면 안 됩니다. 휩쓸려서도 안 되고 끌려가서도 안 되고, 그게 지도자인 것이죠. 에스겔에게도 바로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결국은 이스라엘의 이런 부정함, 불성실함을 걷어내고 다시 하나님을 믿는 백성으로, 거룩한 백성으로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정말 힘있고 능력 있고 거룩한, 정말 세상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빛을 발할 수 있는 그런 공동체로 바로 서서 그 공동체를 통해 정말 하나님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고 온 세상에 하나님을 널리 전할 수 있는 통로로 쓰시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오늘 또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그 통로로 쓰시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주님 앞에 여러분 자신을 맡기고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도구로 훌륭하게 쓰임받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우리 안에 있는 욕망들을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주신 선한 것이지만 우리가 그 욕망을 다스리지 못하고 지배당하게 되면 그 또한 우상이 돼버리고 마는 걸 깨닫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직 하나님의 지배 아래 우리 욕망을 두게 하시고 그 욕망을 하나님의 선하신 뜻대로 발휘함으로 정말 성실하고 진실한 삶을 살아내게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눈을 사로잡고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는 어떤 것이 있습니까? 그 모든 것을 하나님의 통치 아래 다시 굴복시키게 하시고 하나님만이 우리의 유일한 왕이시고 우리를 다스릴 수 있는 분이심을 고백하게 하시며 하나님 안에서 모든 것들을 선한 청지기처럼 사용하고 활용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옵소서. 주 안에서 오늘 또 성령 충만하게 하시고 승리하는 하루 되게 해주시고 한 주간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